뭐라고? 사십? 더 꺼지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안 꺼졌어요.
내가 이게 뒤, 뒤돌아봤을 때 탁 끄는 것 같은데, 저 새끼 저거.
어,
자, 소대성전이 나왔군요. 이것도 이비에스에 연계된 거고요. 실전 일에 삼백일 쪽에 있답니다. 아, 얘는 실전 일에 삼백일 쪽인가? 에 있대요. 삼백일 쪽 맞나? 응, 맞네, 맞네, 맞네. 자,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건, 포인트 되는 건, 뭐를 이비에스는 포인트로 넣냐면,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 여기에 포인트를 뒀더라고요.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 그런데 전체 수능특강에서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을 포인트로 둔 데는 두 지점이 나왔어요. 여기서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가 있다? 어디에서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이 나왔게?
힌트.
아, 종전? 아닌데? 종전 없나?
조홍전은 쌤이 유사로 묶은 거.
아, 그건 유사고. 우리 수능특강에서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을 어, 중심으로 본 데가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고전소설입니다. 아, 그 고전소설 아니야. 설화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주몽설화. 주몽설화에 보시면, 주몽설화가 우리가 앞에 일 강이잖아. 걔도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을 초점으로 뒀어요. 주몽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써요? 기이한 출생을 하면서 시련이 있을 때고 역시 뭐야, 어, 영광을 차지하죠? 똑같은 거야. 거기에 초점을 뒀더라. 자, 그래서 요 책에서는, 우리 책은 고귀한 혈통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고귀한 혈통. 그런데 고귀한 혈통을 가진데 꼭 어떻게 해요? 자식을 못 낳는 사람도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자식을 기원한다가 뭐죠?
기자.
그죠? 기자정성이 나옵니다. 이 기는 기원한다고요? 자는 자식입니다. 저런 것들이 처음에 나오죠. 얘도 마찬가지야. 얘 소대성전은 어떻게 써요? 병부상서의 아들이죠? 병부상서 이름이 뭐야?
우량?
소량이라고 나온 책도 있고요. 소양이라고 나온 책도 있고요. 어쨌든 소씨입니다. 소씨는 병부상서고요. 그 다음에 기자정성 어디 가냐면 뭐 절 같은 데도 하겠죠? 그죠? 청룡사 노승에게 시주합니다. 청룡사 노승에게 시주를 합니다. 기자정성은 자식을 낳게 해주세요. 내가 자식이 없어요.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러면 청룡사 노승에게 시주하면 꼭 어떤 패턴이냐면 어, 시련을 겪을 테고요. 얘가 도우미 역할을 할 겁니다. 꼭 그런 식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시련과 고난을 겪겠죠. 시련과 고난을 겪는데 아, 어렵게 바로 소대성이 태어납니다. 어렵게 태어났지만 아빠가 죽어요. 열 살이 채, 열 살 정도에 죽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서 엄마도 따라 죽습니다. 그럼 뭐야? 다 아무도 없네? 그러니까 십 세 무렵 자, 엄마 아빠 다 죽고 장례를 다 치릅니다. 삼 년상을 다 치래요. 치러요. 그리고 뭐야? 부모 잃고 유랑 잃고 유랑을 합니다. 시련과 고난을 겪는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늘 조력자가 있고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위기가 찾아오죠. 그래서 소대성전은 이걸 두 개를 짬뽕해서 제가 알려줬었죠. 소대성을 도와준 사람은 누구야?
이승상.
그죠? 이승상이죠. 딱 봤더니 얘가 어떻게 해요? 아, 되게 게으르고 더러운데 그래도 어떻게 비범함을 알았죠. 그래서 승상이 얘에게 뭐 한다? 일 차 도움을 줍니다. 야, 너 우리 집에 가자. 우리 집에 예쁜 딸이 있거든. 결혼해라. 뭐 이런 거죠. 데리고 왔더니 거지 새끼를 데리고 왔네? 그러니까 어떻게 써? 부인의 입장에서 난리 나죠. 부인이 누구야?
왕부인.
그죠? 왕씨 부인입니다. 왕부인이니까 왕, 왕씨 부인이라고 하죠. 왕씨 부인은 세 아들이 있습니다. 아, 세 아들이랑 합쳐서 소대성전을 제거, 소대성을 제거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 이승상은 채봉이와 소대성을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결혼식 하기 전에 이미 죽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 왕씨 부인과 세 아들이 아버지의 장례를 치면서 네 동생을 저런 거지 새끼를 좋으면 되겠냐? 어떻게 할까? 엄마, 내가 잘 아는 자객이 있어요. 얘기하죠. 내가 잘 아는 자객이 누구야?
조영.
조영. 자객 조영이 있죠. 얘를 고용하죠. 고용해요. 소대성이 마침 몸을 풀었는데 딱 자객이 나타나 주셨네요. 그죠? 오호, 그래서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시를 써서 알려줍니다. 너 좀 꺼져라. 그냥 가면 안 되겠니? 합니다. 자객의 입장에선 자존심 상합니다. 내가 왔는데 칼 한 번 안 빼고 도망간다는 건 안 되잖아. 그래서 서로 싸우지만 단칼에 어떻게 했어요? 어, 죽어요. 예, 제거가 됩니다. 그러게 까불지 말라니까 왜 머리가 댕강댕강. 결국 죽었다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와서 자객을 보낸 게 왕씨 부인과 새 아들임을 알아요. 하지만 보복하진 않습니다. 왜?
이승상.
그간에 키워준 보람이 있죠. 키워준 보람이래. <laughs> 키워준 은혜가 있고 이승상이 나에게 해준 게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다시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청룡사.
어? 당연히 청룡사로 가겠죠. 그러니까 얘가 어디서? 하고 여기다. 그 다음에 청룡사로 떠납니다. 청룡사로 떠나요. 떠나요. 둘이서. 아이고야. 그 다음에 아이고, 이게 밑으로 되어 있지? 자, 자, 위기가 있으면 당연히 어떻게 해서 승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영광을 다 차지하겠지. 슉슉슉슉슉슉. 자, 그럼 누구랑 싸워요?
그래서
소대성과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중국 황실이 무너졌습니다. 오랑캐와 싸우죠. 요건 청나라를 의미합니다. 청나라를 의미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 청나라가 중국 황실에 들어와서 온통 명나라를 다 먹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저리 꺼져라! 단칼에 없애줍니다. 그죠? 그래서 명나라 황실을 보존해줍니다. 황실을 복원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써? 당연히 누구랑 결혼하겠어?
채봉이.
그죠? 채봉의 성씨는요?
이채봉.
이채봉이겠죠? 채봉과 결혼을 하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뭐 요런 포인트를 가졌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반드시 찾아봐야 할 것은 영웅의 일대기 구조를 하고 있는 지점이 여기도 있고 하나 더 있어. 고전소설 제일 강. 일 강에 뭐지요? 주몽신화. 주몽신화도 이비에스에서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에 포인트를 뒀어요. 그러니까 저것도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됐냐? 나 체크해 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지워서 쩌쩌쩌. 같이 해줄 놈은 뭐지?
조웅전.
조웅전은 같이 좀 해줘라. 조웅전도 같이, 소대성전이 나왔다면 조웅전도 좀 같이 좀 체크를 해줘라. 자, 조웅전도 아, 뭐야? 자, 시련과 고난이 있겠지. 그죠? 뭐였냐면 여기에는 아빠가 누구냐면 조정인입니다. 조정인. 아빠는 충성, 충신입니다. 충신. 근데 요 충신 조정인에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못살게 구는 놈이 있어요. 걔 이름이 뭐야?
이두병.
이두병입니다. 이두병. 그러니까 얘가 지금 간신이겠고요. 그러면 충신, 조정인, 이두병, 간신. 그죠? 이두병이 자꾸 껴드니까 어떻게 했어? 아, 못 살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조정인이 자살을 합니다. 자살을 하네. 그러면 이때부터 어떻게 했어? 이때부터 다, 당연히 어떻게 써? 아빠가 없으니까 먹잇감이 되겠지. 얘 아들이 누군데? 조웅이죠? 그래서 이두병이 조정인은 자살했지만 조웅을 어떻게 써? 제거하고자 합니다. 제거하고자 하는데 결국 제거해 못해?
못해요.
못해요. 어떻게?
네?
조정인이요. 꿈속에 짠 하고 나타납니다. 그죠? 그래서 엄마의 꿈에 나타나죠. 부인, 아들 어디 갔소? 빨리 톡 가시오. 도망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 얘들은 어떻게 써? 어머니와 뭐하고 있어?
유랑.
유랑 좋아. 유리걸씨 유랑하면서 밥 빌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시련과 고난이 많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조력자들이 보여야겠죠. 조력자들이 이제 보입니다. 자, 일단 강선암 암자에서 이제 기거를 합니다. 살아요. 거기에 아, 월경대사가 있는데 얘한테 뭘 배우냐면 글을 배웁니다. 월경대사가 있는데 어, 배운 건 어떤 술법과 술법과 글을 배웁니다. 글을 배워요. 도움이 드립니다. 전체. 그 다음에 화산도사한테 뭘 받아요? 칼을 받습니다. 화산도사한테 얘가 뭐냐면 바로 조웅검을 받죠. 조웅검. 근데 이 조웅검은 조웅이 있으니까 조웅검이고요. 아, 부분, 책에 따라서는 삼척검이라고도 나옵니다. 삼척검 똑같은 말입니다. 요 도움을 받는군요. 그 다음에 이제 무술도 좀 배워야겠죠? 누구야? 철관도사. 각종 도사에게 배워요. 얘는 뭐야? 무술. 무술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무술과 도술까지 다 배웁니다. 자, 싹 조력자입니다. 싹 조력자. 자, 그러면 다시 위기가 와야겠지? 위기와 그 다음에 싸워서 승리를 할 거 아니냐? 요번에 위기는 누가 오냐면, 아, 이 조웅이 아, 위나라로 갑니다. 아빠 조정인이 위나라와 친해요. 그래서 위나라에 갔는데, 위나라 장군이 되는데, 위나라가 위기에 빠지죠? 그래서 구해줍니다. 위나라는 누가 들어오냐면 번왕이 쳐들어옵니다. 번왕이 쳐들어와서 위나라가 위기에 빠지는데 그 위나라를 구해줍니다. 근데 마침 아, 여기서 위국을 도와줘요. 위국을 도와줍니다. 도와줍니다. 그래서 번왕을 제거를 했는데 마침 거기에 누가 있었어요?
태자.
어, 그렇죠. 중국 태자를 구출하는 서비스까지. 중국 태자를 구출합니다. 아니, 여기 왜 계셔요? 내가 어떻게 알아? 뭐 얘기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나는 중국 승리와 영광을 나눌 건데 나는 위나라의 장군이니까 위나라만 뭐 신경 쓰면 되는데 알고 명나라가 맛이 갔네요. 태, 중국 태자를 구출하면서 다시 중국 생각이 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웅이 스스로 왕이라고 칭했던 놈이 있어요. 누구야? 이두병. 이두병이 스스로 천자를 지칭합니다. 내가 이제 왕이요 라고 하는 거야. 그래, 일로 와라, 뒤져봐라 합니다. 그래서 조웅이 이두병을 제거를 할 텐데 이두병이 중국 황제에게 항복문서를 받기 직전 어떻게 써요? 머리를 댕강댕강 잘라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써? 다시 중국의 황실을 복원해 줍니다.
시를 복원해준다라는 그런 얘기를 가지고 있네. 그런데 이 조웅전에 조웅전하고 요와 비슷한 유충열전인데 큰 차이가 있어요. 뭐가 큰 차이가 있죠?
그 원래 없, 그게 없어요.
조웅전은? 그렇죠. 적강이 없습니다. 조웅전은 얘는 적강 모티브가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왔단 말 없죠. 적강 모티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유충열전 같은 경우는 비교 참조. 유충열전은 한 유충열전 아이씨. 유충열전에선 자, 천상계에 누가 존재합니까?
신선?
신선들이 별의 별의 신들입니다. 그래서 어, 자미성, 자미성이라는 선을 대표하는 자미성이라는 별의 신과 누구랑 싸워? 악을 대표하는 익성이라는 애가 싸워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인간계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인간계로 내려오면 얘가 선을 대표하는 누구로 태어나?
유충렬.
그죠? 얘가 유충열로 태어나는 거고 얘가 누구로 태어나?
아, 모르, 모르겠다.
정한담, 나쁜 놈이겠죠? 정한담으로 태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가 선을 대표하는 놈들이었고 요 뒤가 악을 대표하는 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적강 모티브가 없다는 것까지 체크. 그러면 얼추 다 다뤘나? 프린트에서 내가 뭐를 줬지요?
하생기요정.
아, 하생기우전? 하생기우전 줬냐? 자, 하생기우전은 아, 우리 영상에 올라간 것 중에서 뭐와 연결되겠어? 아, 있네. 삼십사 쪽. 삼십사 쪽에 하생기우전이 올라왔는데, 아, 우리 거와 연결되는 지점은 어디예요? 하생기우전이랑. 하생기우전은 하생이요. 기우, 기이한 만남을 합니다. 누굴 만날 건데?
여자.
죽은 여자, 죽은 여자를 만날 거야. 어? 우리 이비에스에서 죽은 여자와 사랑을 나누는 게 있었는데 뭐야?
이생기정전.
이생규장전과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생규장전과 연결되는 지점이 이 하생기우전입니다. 됐죠? 그게 몇 페이지냐면 삼십사 쪽이었어. 삼십삼 쪽이었네. 삼십삼 쪽 영상 올라갔을걸?
안 올라왔어.
어, 웃기네.
어? 올라왔다고요?
올라갔겠지. 삼십사 쪽 올라와서 그러면 이생규장전이 있으니까 그 금오신화를 다뤘겠죠. 금오신화는 총 몇 편이 있는데?
다섯 편.
다섯 편이 있겠죠. 그 다섯 편을 다룬 것까지 올라갔겠지.
어? 우리 수업도 했는데.
아, 니네 수업 때 했어?
네, 옛날에.
그럼 올라갔겠지.
이번 책이 아닌데요?
이번 세상이 아니라고? 음.
수영이 너무 좋아서.
정원이 뭐 죄진 게 있나 봐. 자꾸 눈치 봐.
아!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자, 네. 그래서 조웅전에서 우리가 바로 전에 뭐 했냐면 조웅전은 적각 모티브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적각 모티브가 있으면서 아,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을 가지, 인, 가진 것을 찾아보자고요. 소대성전과 똑같은 놈입니다. 자, 그게 뭐냐면 바로 유충열전입니다. 유충열전은 어, 소대성전과 똑같아요. 뭐 어느 부분에서 똑같냐면 아, 적각 모티프가 있어요. 적각 모티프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이다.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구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소대성전과 완전 공통점. 그죠? 그래서 이 소대성전과는 공통점. 공통점. 아, 그러면 소대성전, 유충열전과는 완전 반대인 적각 모티브가 없는 놈이 있다고 그랬죠. 그게 뭔데? 조웅전. 조웅전은 뭐가 없어? 적각 모티프가 없어요. 모티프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 즉 천상계와 지상계의 이원론적 구성이 없는 겁니다. 하늘세계와 땅세계가 있는 건 유충열전과 소대성전은 하늘세계와 땅세계가 있어. 그러니까 이원론적 구성을 했다면 조웅전은 땅세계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원론적 구성이 없습니다. 적각 모티브가 없다라는 말은 이원론적 구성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어. 자, 나온 김에 천상계부터 해보자. 천상계. 자, 천상계에서 지상계로 올 텐데, 천상계에는 별의 신들 중에 자미원의, 어, 자미성이라고 하자. 자미성이 있어요. 선의 대명사인 자미성과 악의 대명사인 누구? 익성이 서로 싸웁니다. 그래서 자미성이 선의 대명사고 익성이 악의 대명사인데, 자미성이 이제 지상계로 오면 누구로 태어나? 얘가 유충열로 태어나는 거고, 유충열로. 그 다음에 익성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정한담으로 태어납니다. 유충열, 선, 정한담, 악. 자, 이제 지상계에 있는 일들을 해볼게요. 유충열은 유심의 아들입니다. 유심의 아들입니다. 유심의 아들이 유충열인데, 아, 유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높이 썼다.
자, 황제가 있을 테고 유심이 있을 겁니다. 유심. 유심 아래는 유충열이겠죠? 요 밑에는 유충열이 아들이고, 자, 유심은 당연히 충신이고요. 충신이고, 정한담과 먼저 싸우는 건 유심과 적대적인 관계를 갖습니다. 정한담과 유충열이 먼저 싸우는 게 아니고 유심, 정, 유충열의 아빠와 먼저 싸워요. 근데 둘의 주제는 뭐냐면 남적 토벌, 남적을 토벌하는 것을 가지고 싸웁니다. 그러니까 남쪽 저기 그러니까 오랑캐가 침입한다 이거야, 중국에. 그래서 유심은 유심은 아직 싸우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반대합니다. 반대. 그 다음에 정한담은 찬성합니다. 아, 오랑캐가 들어오면 죽여버려야죠 라고 합니다. 그러면 누가 보면 어떻게 했어요? 왠지 정한담이 좋은 놈처럼 보이는 거야. 유심은 아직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좀 전력을 재정비한 데 싸우자. 무슨 소리냐? 오랑캐가 쳐들어오면 그냥 싹수를 뽑아버려야지. 정한담 이거야. 그런데 황제는요, 어디 정한담의 얘기를 듣고 솔깃합니다. 솔깃해요. 아니 황제님, 오랑캐와 저건 화친을 맺자라는 건 저놈이 오랑캐니까 그런 거요. 어디 중국에 오랑캐 넘기려는 놈이 바로 유심이요 라고 합니다. 참소를 합니다. 그래, 감히 중국을 저런 오랑캐한테 넘긴다고, 이 나쁜 놈아! 유배 가라. 유배를 보냅니다. 유배를 보내버립니다. 유배를 보내버리네. 자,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이제 유심을 유배를 보내버렸으면 얘가 언제든지 나중에 세력을 확보해서 정한담 자신을 공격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예 뿌리를 뽑아버려야 돼. 그러니까 누구를 죽여야 돼요? 아들을 죽여야 완전히 뿌리를 제거할 수 있죠? 그죠? 죽이고자 합니다. 죽이고자 하지만 당연히 성공하면 이야기는 끝나겠죠? 그죠? 끝나죠? 하지만 유충열은 도망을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누가 나오냐면 강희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강희주. 강희주는 퇴로 재상입니다. 은퇴한 재상. 국무총리였는데 은퇴한 국무총리. 은퇴 국무총리야. 그런데 유심과 친구입니다. 요렇게 친구입니다. 친구야. 유심과 친구지간입니다. 그런데 갔더니 너는 누구냐? 저는 유심의 아들 유충열입니다. 어? 유심 내 친구인데 어떻게 되느냐? 아, 일단 가서 우리 집으로 가자꾸나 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어떻게 써? 강희주가 유충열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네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써? 강희주는 도 조력자의 역할을 하니까 좋은 놈이네. 그 다음, 야, 너는 유심의, 그래, 네 아버지는 어떻게 됐고, 정한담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얘기합니다. 이런 나쁜 놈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냐? 야, 내가 아, 은퇴했지만 다시 상소를 올리겠다 합니다. 그래서 강희주와 상소를 올리는데 이제 이렇게 대립이 될 겁니다. 강희주가 황제에게 상소를 올린다는 건 뭐야? 유심과 같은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합니다. 얘가 상소를, 어, 복잡한가? 이쪽으로 올릴게. 여기서 상소를 보냅니다. 상소. 지금의 문제는 정한담의 문제요. 이렇게 했더니 똑같이 정한담이 황제에게 다시 참소를 합니다. 참소는 이제 거짓 상소를 하는 거야. 뭐냐면 저놈도 유심의 이야기를 듣고 와서 저 남적과 화친을 맺은 나쁜 놈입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황제가 어떻게 써? 똑같이 얘도 어떻게 써? 유배를 보내야겠죠. 그래, 저놈도 보내. 유배를 보냅니다. 똑같이 유배를 다 보내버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그러면 음, 뭐 어떻게 돼 이거? 다 보내버렸네. 젠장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보낸 상태에서 이제 남은 건 이제 우리 유충열의 활동이 있어야겠죠? 자, 남적이 다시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한담은 남적을 토벌하기로 했으니까 전쟁을 치러야겠죠? 근데 남적이 유심이 생각한 만큼 엄청나게 힘이 셉니다. 그러니까 정한담이 깨갱 합니다. 자, 자, 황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누구지? 정한담. 자, 정한담이 있고 남적이 들어와요. 남적이 왔더니 토벌하러 나간 정한담이 남적에게 항복을 합니다. 항복을 해요. 그럼 결국 어떻게 써? 얘는 수하가 돼버리는 거죠? 이건 두 개 같은 편이 돼버리는 거야. 이거 항복을 했으니까 같은 편이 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써? 정한담이 이제 황제가 되려고 합니다. 어? 이 소식을 듣고 유충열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어허, 저 새끼 봐라. 저거 안 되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서 남적을 토벌하러 합니다. 여기다 쓸까? 자, 유충열이 뭐 하냐면 남적을 토벌합니다. 남적을 토벌하러 가요. 그래서 연전연승을 합니다. 근데 정한담이 잔꾀를 부립니다. 어떻게 잔꾀를 부릴 거냐면 황제가 위험하다는 소식을 들으면 유충열은 반드시 참전을 할 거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유충열이 너랑 싸우고 있을 때 내가 도성에 들어가서 황제의 항복문서를 받아올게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한담이 황제에 어떻게 해서 침입을 하죠. 그죠? 항복문서를 요구합니다. 요구를 해요. 왜냐면 성안이 텅 비었거든요. 텅 빈 상태에서 유충열이 남적을 토벌하러 갔으니까 유충열은 남적을 통해서 연전연승을 하는데 비가 싸대기를 때립니다. 한 방울이 싸대기를 딱 때려. 어? 맑은 하늘에 비가 왜 싸대기를 때리지? 하고서 이제 점괘를 칩니다. 점괘를 딱 쳤더니 어? 도성에 문제가 있구나 라고 해요. 그래서 한 발에 달려가요. 휘웅! 날아가서 어떻게 해서 정한담을 댕강댕강 머리를 댕강댕강 해줍니다. 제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다시 아 뭐야 황제 황, 황실을 복원시켜줍니다. 황실을 복원시켜준다라는 얘기가 유충열전입니다.
그래. 소대성전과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좀 차이가 있는 건 조웅전이 적강 모티브가 없는 그런 지점에선 고기가 좀 차이가 있더라. 그 정도 체크. 그 다음에 여러분 반드시 볼 건 이 강의 주몽, 아, 일 강의 주몽신화와 반드시 연결. 있고, 뒤. 그러면 한번 쓱 다 훑어봤나? 자, 일단 저거를 꺼놓고.